요금 팔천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 음력으로 팔월 팔일 어, 조금 물때입니다. 아, 오늘은 어, 무창포항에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왔습니다. 아, 지금 새벽 다섯 시. 어, 오늘은 페가수스호를 타고 어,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 사장을 떠나보겠습니다. 어, 엊그제 어, 비바람으로 기상이 안 좋았는데 오늘 좋아가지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등대에서 내려가면 페가수스호가 있죠. 아, 저 정면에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이십일 인승입니다. 짠짠. 무창포 페가수스호 자동 물고기 라면도 있고. 무창포 페가수스호 간식입니다. 오뎅탕입니다. 먹고 힘내야겠습니다. 화장실이. 안녕하세요. 고주모 씨와 오늘 함께 했는데요. 오늘 많이 잡으세요. 작년보다도.
예, 오래, 오랜만에 갑오징어 요만한 아주 새끼 처음으로 잡았고, 예, 아주 좋아요.
아, 잡는 거 멋있는 모습 보여주세요. 예, 간식 먹었으니까 이제 분발해 주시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쭈꾸미 나왔어요. 작습니다. 자, 작습니다. 쭈꾸미 작죠?
올라왔어?
어, 좋아요. 으흐. 페가수스, 이렇게 페가수스 타고 잡은 갑오징어입니다. 야, 조그마한 거 잡힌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띄엄띄엄 나오기 보이군요. 아, 무창포 페가수스호를 타고 잡은, 아우, 자연방생. 자, 중간 점검 한번 보시죠. 아, 나오기는 나왔는데 갑오징어가 자잘합니다. 자잘해요. 사이즈가 좀 더 컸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아, 드디어 어려운 거 하나 잡아줬어요. 어, 고주먹님이 이제 왔어요, 입질이. 아이고, 입질이 뜸하다. 오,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앞으로 한번 이리, 이리 와주세요. 야, 앞으로 와야 돼요. 앞으로. 너무 멀어서 안 보여요. <laughs> 일단 축하드립니다.
자, 또 한번 합시다, 또 한 번 합시다.
예, 계속 잡아주세요. 맛있는 점심 식사 시간. 먹고 힘냅시다.
어. 자.
아, 이게 나오고 있을 거예요. 나왔죠? 굉장히 작습니다. 보세요. 굉장히 작죠? 볼 사선으로 가는데 이렇게 작습니다. 아, 작아요, 작아. 무창포항 페가수스. 오늘 조금 물 때 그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왔는데, 아, 오후로 갈수록 조황이 계속 안 좋습니다. 어, 갑오징어 씨알도 작고 쭈꾸미 씨알도 작고, 어, 씨알 자체가 굉장히 작게 나오고 있습니다. 좀 더 기다려봐야 시월 정도 돼야 씨알이 좀 커질 것 같고, 오늘은 역시 오후로 갈수록 바람에 불면서 입질 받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튼 조력을 해볼게요.
이게 작은 거예요, 작은 거. 이래서는 힘듭니다. 이게 뭐, 오! 아, 갑돌이 잡는 거 나왔네요. 아, 무창포 페가수스호 타고 갑오징어 구월 하순인데도 이렇게 작습니다. 시월이 돼야지 커질 것 같습니다. 무창포 앞바다에. 응. 응. 자, 인사하고 갑오징어입니다. 아, 오늘 참 고주몽님과 함께 왔는데, 어, 낚시 여건이 안 좋아가지고 많이 못하신 것 같아요.
아, 예, 좀 아쉽기는 해요.
에,
근데 그래도 그래도 이만큼 잡았습니다.
네. 아, 내려놔 보세요.
이만큼.
내려놔 보세요. 한번 보게. 그래도, 오, 작년보다는 저, 조가 좀 좋아졌네요.
아, 점점 점점 더 좋아져야죠.
이야, 많이 잡으셨네요. 아이고, 가족들하고 같이 맛있게 샤브샤브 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올해는 갑오징어도 있네요?
아, 조그맣지만 두 마리 있습니다.
차, 참, 어.
작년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아이고, 저도 좋습니다.
네. 그렇지,
이제 또 다음 달에 올 거니까, 어, 오늘보다는 더 나은 조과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지. 꼭 더 좋은 조과 있게 만들겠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상으로 넣으면 되지.
아, 그럼요. 아이고, 저도 잡긴 잡았는데, 오늘 갑오징어 쭈꾸미 씨알이 작아가지고 아랫수는 좀 많은데, 에, 그래도 아쉽긴 합니다. 오늘 무창포에 페가수스 타고 낚시를 왔는데, 아, 조황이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최선을 다했고, 또 뭐 다음 낚시가 있으니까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신선합니다. 아, 오늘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어, 무창포항에서 어, 페가수스호를 타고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다녀왔는데요. 조금 물때인데 일단 뭐 바람이 좀 불었고 조황은 썩 좋지 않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갑오징어 쭈꾸미 씨알이 너무 작아 가지고 아, 좀 안타깝습니다. 어, 시월이 돼야지 좀 커질 것 같고요. 그래서 또 시월에는 어, 대천에 가서 한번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아, 오늘 아쉬움이 많은 낚시였지만 어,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낚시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